안녕하세요. <laughs> 차차입니다. 제가 이렇게 제 채널에 처음으로 출고기를 올리게 됐는데요. 제가 작년 9월쯤이었나? 그때 이 초록색 그 4.0 GTS를 계약을 넣었었어요. 그래서 드디어 목이 빠져라 기다린 지금 드디어 차가 나왔는데요. 그냥 간단하게 출고를 하면 어떤 선물을 주는지, 그리고 저의 소감 같은 걸 한번 브이로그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색상 같은 경우에는 파이톤 그린인데요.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충류를 키우고 특히 그 중에서 양서류, 개구리들을 많이 좋아해요. 그래서 992가 원래 진짜 개구리지만 그거는 계약을 넣으면 너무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마지막으로 <laughs> 항상 포르쉐에서 잘하는 거 있잖아요. 마지막 자연흡기. 그 말에 혹해가지고 계약을 했습니다. 옵션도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요. 정말 성심성의껏 옵션을 넣어가지고 옵션 넣는 거를 또 도와주신 분들이 있고 해가지고 잘 넣은 것 같아요. 박스터랑 외관은 똑같아요. 외관은 <laughs> 네, 이게 스마트키 옵션인데 이렇게 손을 대면 열리는 거라고 합니다. 아, 깜짝이야. 이 손 지문 묻어가지고 지문 지우다가 깜짝 놀랐네. 그리고 옆으로 와주시면은 이렇게 안에 이렇게 이 조금 비닐봉지와는 차원이 다른 포르쉐의 고급스러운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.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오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렁크에 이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손을 대주시면, 여기다가 <laughs> 이렇게 손을 대주시면 <laughs> 이게 열리는데요. 이게 저의 출고 선물이 이렇게 있어요. 이런 간단한 우산, 우산이 상당히 기네요. 이런 간단한 우산이라든지 키 커버라든지 여러 가지 선물이 들어가 있어요. 다이어리나 보스턴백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냥 이게 제일 기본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출고 선물을 구매를 해봤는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출고한다고 제가 딜러분하고 굉장히 친해요. 딜러분께서 이렇게 꽃을 하나를 놓아주셨습니다. 이게 꽃도 있고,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두 개는 컵 두 개랑 텀블러 이렇게 추가적으로 제 지인분께서 이거는 선물을 해주셨고요. 그리고 이 포르쉐의 골프백이랑 리모와 캐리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리모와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기내용 사이즈로 상당히 앙증맞은 사이즈고요. 그리고 다른 박스터 차주분들께 들어보니까 그냥 앞 트렁크에 실어서 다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손잡이도 이거 측면이랑 위에랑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골프백 같은 경우에 제가 골프를 치지는 않지만 요즘 좀 골프에 관심이 조금 생겨가지고 좀 쉬는 날에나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저의 간단한, 되게 영상이 짧을 거예요. 왜냐면 준비해놓은 것도 딱히 없고 이런 출고기를 처음 찍어보기 때문에 어떻게 찍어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히는데 착석은 해봐야겠죠? 한번 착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옵션이 많이 들어갔어요. 안에 이런 카본 패키지도 들어갔고요. 핸들도 카본이 들어가 있고 이런 인테리어들이 다 카본이거든요. 그리고 이런 자동 공조기, 그리고 이 시트도 다 전자동으로 했고요. 그리고 특히 박스터에는 집어넣는 분을 별로 못 봤다는 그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full up에 가까운 GTS를 출고를 했고요. 이 차는 점차 점차 제가 타면서 한번 후기 같은 거를 조금씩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딜러분께서 이렇게 블랙박스도 달아주셨어요. 후방 블랙박스, 이제 앞에 블랙박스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점점 기대가 되고요. 저는 여기 GTS라고 있는 게 이게 그렇게 감성이 <laughs> 좋을 수가 없습니다. GTS를 타보는 거는 처음인데요. 키로수도 심지어 14km 찍혀있어. 약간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밖으로 나가시면 앞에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볼 건데요. 앞 트렁크에는 또 특별히 제가 준비한 특별한 출고 선물이 있으니까 앞 트렁크에 있는 저의 출고 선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 트렁크에 특별한 선물이 있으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으시나요? 맞죠? 무슨 소리가 들리죠? 네, 살아있는 <laughs> 신선한 저의 출고 선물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은 어휴, 잘 안 열린다. 짠! <laughs> 저의 출고 선물 든든한 동생 현미입니다. 자, 현미야, 언니가 초록색 차를 출고를 했는데 어떤 기분이 들어?
응. 참 언니 같은 차를 출고한 것 같아.
그래?
응.
알았어, 고마웠어. 수고했어. <laughs> 네, 이렇게 <laughs> 저의 좀 신선하고 특별한 그런 출고기를 맞춰봤는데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 차와 함께 뭐 데칼도 붙여볼 거고 썬팅도 해볼 거고 여러 가지를 해볼 건데 그런 것도 컨텐츠에 담아볼 수 있으면 최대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바!